안녕하세요. 쭈니북의 쭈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50명이 돼서 공략을 했고 60명 공략 같은 경우는 제가 말해드렸죠. 네, 그래서 오늘은 70명 공략을 걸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랜저를 진짜 못해요. 옛날에 잘 썼는데 지금 못하거든요. 그리고 70명 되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랜저를 하는 동시에 핸드폰을 켜서 2등으로 좋아하는 진짜 그거 50명 공략을 안 지웠거든요. 그거를 함께 지우겠습니다. 그랜저와 동시에 같이 게임 지우기. 네, 브롤스타즈 다음으로 아끼는 거 그거 진짜 그건 제가 70명 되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제발 70명.